자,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추천드릴 만한 합성 충전재 미드레이어 자켓 하나 둘러보겠습니다. 오래전부터 입고 있었는데 이거 보니까 제가 리뷰를 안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여전히 지금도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가격이 한 76,000원 때부터 시작, 71,000원 뭐 가격이 상당히 낮게 형성되어 있네요. 블랙이 있습니다. 블랙도 다 팔렸네. 블랙 외에 나머지 봅시다. 그레이, 이게 그레이 같아요. 그레이도 사이즈 충분하고. 뭐예요? 시멘트? 이게 시멘트 같은데? 한 7만원대. 검정색, 그러니까, 이게 그레이네요. 빨간색 들어간 게 그레이고, 노란색 들어간 게 시멘트 같고, 블랙은 일반적인 우리가 블랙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자, 색상만 크게 여러분들이 블랙을 막 이렇게, 고집하지 않는다 그러면 선택할 수 있는 사이즈는 상당히 아직 확보되어 있습니다. 뭐 십몇만짜리인데 제가 봤을 때 한번 봅시다. 검정색도 아마 있을 것 같은데요. 아이더 여기 들어가 보시면 그레이가 있습니다. 검정색이 있어요. ML X-large, 2X large, 일반적인 남성분들이 입을 수 있는 기본적인 사이즈가 다 확보되어 있네요. 9만원 정도 하네요. 아직 사이즈가 남아 있습니다. 여기가 이 검정색의 사이즈가 있는 곳이네요. 자, 간단하게 제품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스펙을. 폴라텍알파 충전재가 들어있습니다. 이번 폴라텍 알파는 폴라텍에서 개발한 합성 충전재, 이게 실제 미군의 특수부대의 요구에서 만들어졌고 또 납품이 됐던 소재입니다. 어느 정도 보온성과 그다음 습기에 강하게끔, 젖어도 보온성이 유지되게끔 만들어진 그런 대표적인 군납됐던, 군에서 사용됐던 합성 충전재입니다. 우리가 뭐 프리마로프트, 클라이마 쉴드, 폴라텍알파 뭐 이런 소재들이 미군에 실제 납품돼서 사용됐던 합성 충전재 소재입니다. 다른 합성 충전재보다는 사실 이 클로 값이라 그러죠. 쉽게 표현하면 좀 보온성 값이 조금 떨어지긴 합니다. 충분히 우리가 일상에서 또 등산에 사용해도 전혀 성능상의 문제가 없습니다. 자, 요게 이제 합성 충전재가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얇기가, 아니 두께가 그렇게 두껍지 않습니다. 딱 요게 누구랑 비교할 수 있냐면, 지금 제가 컴퓨터 앞에서 지금 입고 있는 옷이 여러분 안 보이지만 저는 지금 그 아크테릭스의 리프 아톰 LT를 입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랑 비슷합니다.
제가 실내에 있을 때 이 두 자켓을 그냥 번갈아 가면서 입어요. 실내도 좀 추우니까. 체감 느낌상으로는 별 차이가 없고 오히려 가성비 면에서는 이 녀석이 훨씬 더 낫죠. 당연히 가격이 9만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 9만원도 사실은 조금 뭐 가격대가 있다고 할 수 있겠지만 지금 경기도 안 좋은데, 그런데 이와 비슷한 성능을 가졌고 뭐 보온 충전재 입장에서도 큰 차이가 없는 아크테릭스 아톰 리프 LT 같은 경우는 50만원 가까이 됩니다. 가격이 상당히 비싸죠, 여기에 비해서. 그러니까 5분의 1 수준인 거예요, 얘가. 거의 5분의 1 수준인데 성능상 큰 차이가 없단 말입니다. 디자인상에서 큰 문제가 없어요. 이거 일반적인 아웃도어 활동이든 아니면 우리가 일상에서 입더라도 큰 문제가 당연히 없는 기본적인 후드 스타일의 자켓입니다. 사실 마크 아이더 지워버리고 여기에 아크테릭스 시조새 로고 딱 박아 넣었다 하면 이것도 50만원대 판매될 가능성이 높은 그 정도의 마감과 좋은 소재가 사용됐습니다. 겉감이 이게 아마 퍼텍스 원단이 사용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방풍 소재, 충분히 검증된 방풍 소재가 사용됐고, 퍼텍스 퀀텀이 들어갔네요. 충분히 방풍 소재 검증된 그런 원단이 적용됐기 때문에 이 아크테릭스 아톰 요게 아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지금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에 봐도 지금은 안 적혀 있네요. 여긴 원래 통상적으로 이렇게 막 이 소재가 소매에 적혀 있는데 제가 지금 보니까 여기는 안 적혀 있어요. 제가 입고 있는 이 버전에서는 아마 이거는 퍼텍스 퀀텀과 거의 비슷한 고어텍스의 방풍 소재인 아마 고어텍스 뭘까요? 아, 제가 지금 콜드 WX를 한번 봐야 되겠네. 콜드 WX, 윈드스토퍼. 제가 버전이 낮은 콜드 아크테릭스 콜드 WX LT 버전이 고어텍스 윈드스토퍼 사용되는데 아마 아톰 리프도 리프 아톰 LT도 똑같이 윈드스토퍼가 적용됐을 거예요. 여기는 소매는 안 적혀 있는데, 자, 거의 뭐 대동소이합니다. 퍼텍스 퀀텀이랑 거의 대동소이해요. 실제 이걸 야외에서 입어보기도 하고 미드 레이어로도 안에 껴입어보고 하고 여러 상황에 오랫동안 둘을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입어봤을 때 여러분 체감적인 성능을 여러분들이 느끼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아톰 LT 있죠? 예, 아크테릭스 아톰 LT 이 버전이 어떻게 보면 리프 버전 같은 경우 군용 아닙니까? 그런데 이거 소재 상당히 약해요. 마찰에 약해서 저도 오랫동안 입다 보니까 이 소매 부분이랑 마찰 부위 섬유가 일어나거나 아니면 이 뭐라 해야 되냐, 그 실밥이 터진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 아크테릭스 리프라고 해가지고 여러분 엄청 뭐 내구성이 뛰어나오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 물론 이게 특정 제품에 좀 국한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중국이 이거 아크테릭스를 인수하면서 전체적인 어떤 뭐라 해야 되나, 퀄리티가 낮아졌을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구버전이 더 나왔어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그 콜드 WX 같은 경우는 완전 구버전입니다. 옛날 초창기 버전인데 오히려 그게 더 내구성이 더 좋은 것 같아요. 퀄리티. 지금 아톰 LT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 넘어가고 난 후에 나왔던 버전 같아요. 예, 퀄리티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습니다. 내구성 그렇게 좋지 않아요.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제품과 이 9만원에 구입할 수 있는 폴라텍 알파와 남들 미드레이어 이런 합성 충전재 소재가 들어간 제품 중에 탑급, 그러니까 하이 퀄리티라고 얘기하는 아크테릭스 아톰, 아크테릭스 리프 버전이죠. 아크테릭스 리프의 아톰 LT와 대동소이합니다. 성능상에 큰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미드레이어로 입을 만한 남들의 보온성과 통기성, 그 다음 혹시 땀에 젖더라도 보온성이 유지될 만한 그런 어떤 이런 자켓이 필요하다 그러면, 네, 충분히 여러분한테 이 아이더 에트나 폴라텍알파 패딩 경량 자켓 추천드립니다. 실제 제가 번갈아 입어보고 결론 내린 거 큰 차이 없다. 훨씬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 이 제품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